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환하게 웃고 장난치던 동주와 몽규의 일상에 불이 꺼진다. 자막 왕의 남자 사도 이준익 감독 작품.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할 거면 문학이 무슨 소용이 있냐.
시도 자기 생각 펼치기에 부족하지 않아.
자막 이름도 언어도 꿈도 빼앗긴 어둠의 시대. 동주는 일본 이름으로 불리고 구타와 삭발을 당하면서도 조선어로 시를 쓴다.
니는 시를 계속 쓰라. 총은 내가 들 거니까.
자막 가장 빛나던 미완의 청춘.
두려워할 거리 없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야. 민족이 민족을 핍박하고 억압할 때 그 국가와 민족에게 남는 것은 폐막뿐이라는 사실이
자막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 투옥된 동주와 몽규는 수상한 주사를 맞고 신문을 당하지만 의지를 굽히지 않는다.
동주.
부제 윤동주 송몽규를 그리다.